안녕하세요. 도시자연인티비입니다. 아, 오늘은 밭에 아, 지금 나물 보러 나왔는데요. 아, 요즘 아, 지금 냉이는 꽃이 펴서 어, 뿌리가 아, 심이 올라와서 채취해서 어, 먹을 수가 없고, 그래서 어, 오늘 가시상추 한번 군락지 탐방 겸 해서 어, 밭에 나왔습니다. 어, 이렇게 밭에 풀들이 무성하게 이렇게 자라 있는데요. 지금 여기 아래에는 지금 속속이 풀들이 이렇게 밭에 어, 엄청나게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어, 요거 어, 상부도 나물로 해서 먹을 수 있고, 뿌리도 채취해서 어, 고추장 무침해서 어, 이렇게 먹으면은 참 맛이 좋습니다. 아, 저기 속속이 풀하고 지금 하얀 꽃대들이 이렇게 올라왔는데요. 아, 요것들은 냉이 꽃대가 아, 벌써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올라와서 아, 여기 개망초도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어, 산 아래 지금 벚꽃들도 이렇게 활짝 폈는데요. 이쪽에는 가시상추가 보이지 않, 않는 것 같습니다. 지금 가시상추가 주로 어, 인천에서부터 어, 도로 주변으로 해서 가시상추가 이렇게 펴지기 시작해 갖고 경기권으로 해서 아래 지방 충청권으로 해서 어, 경상도권까지 어, 상주 어, 그쪽까지 이렇게 퍼진 것을 제가 확인을 했는데요. 어, 이쪽 안산 쪽이나 아, 안산, 안성, 어, 오산, 아, 서평택 쪽으로 해서 어, 아산 쪽으로 해서 예산, 아, 그쪽으로 퍼져 있고, 어, 당진 쪽으로도 어, 퍼져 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아, 국도변으로 해서 어, 또 퍼지고, 어, 고속도로 주변으로 해서도 아, 씨방이 날리면서 이렇게 많이 자생을 하고 있는데, 도로 주변에 있는 것들은 어, 먹을 수가 없지만은 그래도 어, 국도 주변으로 해서 밭에, 이런 큰 밭에 어, 씨가 날려서 나오는 것들은 아주 깨끗해서 어, 채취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가시상추가 없는 것 같아서 한번 또 이동하면서 어, 가시상추 군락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밭 주변에도 어, 가시상추가 이렇게 어, 엄청나게 올라왔습니다. 지금 어, 이렇게 성장을 해서 아주 채취해서 먹기 딱 좋습니다. 이거 어, 채취해서 씻어서 어, 삼겹살에 쌈 싸 먹으면 아주 맛이 기가 막히고 어, 상추보다 더 어, 향이 아주 짙고 좋습니다. 이거 아주 여기에도 이렇게 아, 튼실하게 자생을 했고요. 어, 저쪽에 밭 어, 모서리로 해서 다 가시상추가 어, 엄청나게 씨방이 퍼져서 어, 자생을 했습니다.
이거 한두 개만 채취를 해도 어, 양이 푸짐해 가서 어, 이거 어, 한두 개만 채취해 가도 어, 시켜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어, 냉이가 꽃대가 하얗게 올라왔고 지칭개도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아, 여기서, 여기 밭은 아주 갈아엎지가 않아서 이렇게 나물들 어, 채취해서 먹을 수가 있겠습니다. 아, 여기도 이렇게 한 개체가 아, 이렇게 푸짐하게 가시상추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음, 겉절이로 해서 먹어도 좋고 아주 좋은 가시상추들이 이렇게 밭에 엄청나게 올라와 있습니다. 아, 이렇게 밭 주변에 아, 가시상추가 아, 자생을 하게 되면은 아, 씨방이 날려서 퍼져 있다가 아, 봄에 이렇게 가시상추들이 아, 이렇게 엄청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 주변에도 지금 다 가시상추가 이렇게 보이시는 것이 다 가시상추입니다. 이렇게 올라와 있어서 어, 이렇게 채취해 먹기가 아주 딱 좋습니다. 주변에도 이렇게 가시상추가 어, 엄청나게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아, 이곳 큰 밭에도 어, 이렇게 말냉이도 보이고 있고 어, 이렇게 가시상추가 여기도 먹기 좋게 아, 올라왔습니다. 요거 채취했는데요. 아, 이렇게 아, 엄청납니다. 아, 지금 냉이 것들은 지금 어, 먹을 수가 없고 이렇게 지칭개랑 이렇게 가시상추들은 지금 채취해 먹기가 아주 좋습니다. 지금 이렇게 몇 개체만 채취를 해도 어, 주변 분들하고 나눠서 어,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어, 많은 양이 이렇게 발생을 했습니다. 여기 재쑥도 이렇게 보이고 있는데 꽃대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아, 재쑥도 향이 상당히 좋은데요. 어, 이렇게 재쑥도 올라와 있고 말냉이도 올라와 있고 어, 여기는 또 가시상추하고 어, 여러 어, 들나물들이 여기 상당히 많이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어, 조금만 채취해도 엄청난 어, 가시상추를 어, 채취를 할 수 있는 어, 그런 어, 장소에 와 있습니다. 아, 이렇게 한 곳에 아, 잘 만나면은 가시상추를 어, 엄청나게 채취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재쑥이 이렇게 같이 있는데요. 아, 이렇게 군락지에서는 씨가 많이 퍼져서 이렇게 봄에 이렇게 엄청나게 발생을 합니다. 아, 이것도 한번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오늘 아, 가시상추 어, 이렇게 탐방을 왔는데요. 이렇게 도로가 있고 도로 주변에 밭이 있고 어, 그런 곳을 공략하시면은 어, 가시상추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지금 여기도 지금 많지는 않지만 이렇게 아, 가시상추가 이렇게 또 이렇게 먹음직스럽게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아, 지금 아주 쌈 싸먹기 딱 좋은데요. 오늘 가시상추 탐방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